최근 국내 기업이 이차전지 성능을 대폭 개선할 수 있는 실리콘 음극재 사업에 속도를 낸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국, 일본 등과의 배터리 사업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선 기술 개발 못지않게 투자도 중요한데요. 이번 투자 소식으로 국내 배터리 사업의 경쟁력이 한층 더 올라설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십육 일 에스케이씨는 컨소시엄을 통해 영국 실리콘 음극재 기술기업인 넥세온에 총 팔천만 달러 투자를 완료하고 지분 일부와 실리콘 음극재 사업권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스케이씨 컨소시엄은 넥세온 투자를 통해 확보한 사업권을 기반으로 양산을 담당할 사업운영회사를 올해 안에 설립할 예정입니다. 에스케이씨는 컨소시엄의 주사업자로서 사업의 주도적 역할을 맡게 되며 실리콘 음극재 양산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으로 알려졌습니다. 실리콘 음극재는 이차전지 음극 내 함량이 높을수록 배터리 충전 속도, 전기차 주행거리 성능이 좋아지는데요. 이에 실리콘 음극재는 전기차 시장의 차세대 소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시장조사기관에 따르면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오 년 이십구억 달러, 이천삼십 년 백사십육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음극 내 실리콘 함량에 따라 저함량, 고함량으로 나뉘는데 현재는 저함량 제품의 상용화 초기 단계입니다. 이천육 년 영국에 설립된 기술 스타트업 넥세온은 성능과 가격 경쟁력이 뛰어난 실리콘 음극재를 단기간에 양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췄고 특히 실리콘 음극재 관련 중요 특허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씨는 넥세온이 차별적인 기술력에 글로벌 양산 및 마케팅 역량을 결합해 빠르게 실리콘 음극재 사업에 진출하고 올해 사업 운영회사를 세워 저함량 제품을 상업화해 글로벌 시장에 진입한다는 방침입니다. 에스케이씨는 세계 최고 수준의 동박 기술을 자랑하는 에스케이 넥실리스와 협력해 고객에게 차별적인 솔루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에스케이씨 관계자는 양사의 강점에 세계 최고 동박 기술력을 더해 품질은 물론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이차전지 소재 솔루션을 제공할 것이라며 실리콘 음극재 사업을 빠르게 성장시켜 최고의 글로벌 이에스지 소재 솔루션 회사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